그래서 다 뱉어붙어. 다 뱉어붙잖아. Hello, hello. 어머. 자, 오늘의 오늘의 메뉴는 짜잔! 오징어 덮밥입니다. 오징어 덮밥을 먹겠어요, 오늘은. 오징어 덮밥이야. 이렇게 해서 비벼, 밥을 다 같이. 근데 밥이 너무 많다. 어, 나 유튜브 영상 올리신 적 있는 게 아니고 나 유튜브인데요? 유튜버인데요? 어? 저 유튜버예요. 나 본 적 있어요? 영상에서? 어, 어, 맞아, 짜파게티. 우와! 내 구독자가 아닌데 짜파게티 영상 어떻게 봤어? 어, 반가워요. 아, <laughs> 맞아요. 저 유튜브예요, 유튜브. 유튜버. 그때 입맛 없어가지고 짜파게티 먹었죠. 두 개. 봄이랑 요즘에 입맛이 통 없거든요. 자, 이렇게 됐어요. 밥이 너무 많아졌어요. 어, 밥이 너무 많아져가지고. 자, 먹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저녁 식사 맛있게 하세요. 먹겠습니다. 음, 음, 먹방 아니에요. 먹방 아닌데 맨날 혼자 먹으니까. 음, 마이크 좀 달게요. 분이 들어오시다니 신기하다. 어, 왜 내가 방금 이거 했거든요. 이거 한 것도 유튜브에 올라갈 거예요. 이거 만든 거. 조리법. 음, 식사들 하셨어요?
나 다이어트 중이어가지고 오징어는 몇 칼로리야? 어? 오징어는 몇 칼로리야? 응? 오징어 칼로리 한 사람 삼십 대 후반. 저 내일 모레 사십이에요. 음. 음. 제 동안 얼굴의 비법은 인셀덤입니다. 인셀덤. 음. 음. 제가 직업이 화장품이에요. 화장품. 그것 또한 제 유튜브 보시면 인셀, 인셀덤 언박싱 하는 게 나와 있어요. 음. 제 동안 피부의 비법은 화장품을 좋은 놈을 잘 바르는 거야. 내가 내일 모레 사십이라서 그런가, 음, 콧물이 자꾸자꾸 나와. 어, 맛있지, 엄청. 난 내가 하는 음식이 세상에서 제일 맛있어. 왜? 내 입맛에 맞게 한 거니까. 콩나물 불고기 그건 꼭 해 먹어보세요. 그거 진짜 강추거든. 음, 맛있어. 그거 아닌 건, 음, 우리 시청자 언니가 해 먹었는데 진짜 맛있다. 진짜 맛있어. 거기 콩나물 안 넣고 언니 파 있죠, 파. 파 넣고 해도 되고요. 그리고 그냥 고기를 한꺼번에 후라이팬에다가 마늘하고 양파하고 같이 볶다가 고기하고 다 먹고 고기하고 양파하고 마늘하고 남잖아요. 그러면 그 다시 팬에 넣고 이렇게 볶다가 김치 있죠. 김치를 잘게 조금만 썰으세요. 그 다음에 밥을 넣고 거기다가 그거 반 숟갈, 그 돼지, 백설 돼지 불고기 양념 반 숟갈 넣고 비비잖아요. 고깃집 볶음밥 맛이 금방 바로 나버려. 바로. 콩나물 안 해도 돼. 콩나물이야. 음, 코를 먹어줘야 돼요. 비염 있어가지고 간을 조금밖에 안 해가지고. 음, 음. 코를 아주 살짝 먹고 있어요. 오일 그 넣은 것이 다 없어졌거든? 가만히 있어봐. 김치 좀만 더 뺄게. 자, 김치가 떨어져가지고 두 번째 김치는 우리 머대가 준 콩나물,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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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김치로 하겠습니다. 파김치요. 제 유튜브 영상이 이렇게 탄생하는 거예요. 인터넷으로 개인 방송 하다가 갑자기 배가 고파서 밥을 먹다가 유튜브 동영상을 찍어가지고 편집해서 올리는 거예요. 자, 우리 그 새우장 맛집 사장님께서 직접 손수 담가주신 파김치입니다. 제가 언제 그 새우장 한번 먹을게요. 그 새우장이 또 기가 막히게 맛있거든. 안 짜. 새우장이 일단 안 짜. 되게 그리고 약간 매콤해가지고 그 밥맛을 이렇게 해요. 제가 그 집 새우장이 그렇게 한 접시에 일 인분인 줄 알고 다 먹었는데 아니래요. 일 인분이. 음. 내가 맛있게 먹는 거는 맛있으니까 맛있게 먹는 거예요. 맛없는 거는 맛있게 못 먹어.
음. 자, 리액션. 리액션. 감사합니다. 뭐가 새우장이 몇 개야, 오빠? 새우장 한 접시에 몇 개 들었냐고? 몇 개 주냐? 몇 개 나오냐고, 새우? 아, 리액션은 구리네요. Sorry. Sorry. Sorry입니다, 쏘리. 열여섯 개인가? 열다섯 개인가? 열여섯 개 들었나? 근데 열 몇 마리 돼. 여덟, 열, 열 마리인가? 열두 마리인가? 하여튼. 근데 그거 밥 한 그릇에 다 먹을 만큼이야. 제가 항상 먹을 때 인터넷 방송을 켜고 먹잖아요. 애들이 덜 컸어요, 저들. 쌈박질해. 응? 쌈박질해, 아직 애기들이 크다 말아가지고. 어, 진짜 맛있어. 그리고 그 새우장이 정말 맛있어갖고 내가 새우장을 택배해가지고 좀 팔아라 했어. 응. 근데 뭐 안 한다 하더라고. 근데 잘 졸으면 택배로 해줄 수도 있어. 근데 진짜 맛있어. 그 내 친구가 그 생새우를 아예 못 먹는 친구가 있는데 그거 먹 그거는 먹어 또.
아, 이거 내가 밥 먹고 있는데 왜 쇼하냐? 아, 싹 뺐다 붙잖아. 아, 진짜. 그게 아니고 목에 <clears throat> 오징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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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귀 있는 데 있지. 오징어 귀 있는데 오징어 입이라 해? 그 이거 이렇게 귀같이 생긴 거 세- 삼각형. 그 삼각형이 이렇게 입에 딱 놓으면서 걔가 먼저 목구멍에 들어가고 목젖을 찌른 거야. 하고 음식이 아직 들어가지 않았는데 기침, 기침이 나오려고 했어. 그래서 다 뱉어붙어. 다 뱉어붙잖아. <clears throat> 오늘 식사는 그만해야 될 것 같아요. 다 튀었어요. 여기도 다 튀었어. 자, 아무튼 안녕. 내일 또 만나요. 오늘 밥은 다 먹었네요. 쟤들 때문에.